안 되는데? 어? 이쪽도 안 되고 저쪽도 안 돼? 아, 이, 뭐야, 뭐야. 누가 강제 퇴장됐어. 저분은 왜 맨날 오자마자 강제 퇴장하고 가는 거야? 저분 누구야? 아니, 모바일로 켜봤는데 모바일로 안 되네요? 왜 안 돼? 모바일로 방송 켜봤는데 안 됨. 왜 안 되지? 왜 안 될까? 안 됐죠, 아까 전에. 모바일로 혹시 보이셨어요? 모바일 방송 보이셨어요, 여러분? 아, 아. 제 말 들리세요? 뭐지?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를 샀는 내용으로 방제목 바뀌었네? 여러분들, 제가 보이세요? 어? 채팅창 왜 갑자기 호로록 올라와? 모바일 안 뜨셨죠? 모바일로 바꿔서 하는 방법은 안 되겠다. 왜 안 되지? 뭐야? 여러분 지금 시청자 몇 명으로 보여요? 이십 명 맞음? 왜 에이에스엠알 마이크를 샀는데요로 뜨지? 방송국에 들어가면? <laughs> 뭐야 이거? 뭐야? 어? 응, 응. 방송 뭔가 꼬였나봐. 방송 설정이. 뭐야, 뭐가 꼬였나봐요. 방금부터 보고 있던 분들은 아마 지금 다 계신 것 같은데 맞나? 방송국을 통해서 들어가면은 일시정지됐어요 이렇게 뜨네. 아, 여러분들 지금 시청자 몇 명으로 보이세요? 뭐가 꼬인 것 같아. 뭐지?
뭐 꼬였다. 음. 그냥 좋은 생각이 있어요. 일단 지금은 연장선이 없으니까 <laughs> 좋은 생각이 맞나? 지금 연장선이 없으니까 그냥 핸드폰으로 따로 녹음을 하는 거지. 그리고 나중에 붙이는 거야. 어때? 근데 이러면 그게 안 보이잖아. 지금 먹고 있는 이게 안 보이는데? 식탁이 안 보여. 여러분, 되게 얼굴 보고 싶으시겠지만 살짝만 참으세요. 얼굴 보고 싶어서 울지 마시고. <laughs> 후녹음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이게 아 이거 일단은 좀 더 계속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녹음을. 내 핸드폰 어딨지? <laughs> 아니, 뭐가 하나씩 자꾸 없어지냐? 아니, 내 방송국에 들어가면 스물한 명이 보고 있는 걸로 나와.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어떻게 된 거지? 나 비밀방을 하게 된 건가? 이거 비밀방이에요, 여러분? 뭐지? 우리 지금 비밀방에 있는 건가? 뭐야? 응? 뭐가예요? 뭐가 그럴 때마다 대단해요? 뭐가 자꾸 없어질 때마다? <laughs> 우리 비밀방에 있어, 지금? 일단 녹음을 해보겠습니다. 진짜 이상하네. 지금 뭔가 알고리즘이 꼬였나 본데?
녹, 녹음 잘 안 되면 어떡하지? 일단은 녹음을 한번. <laughs> 이거 맞아? 녹음이 잘 되는 게 맞아 이게? 아, 녹화를 지금부터 좀 해야 되나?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지금 써면 소리가 나오냐고요? 소리가? 아, 전자비서 설정 여기 안 돼 있나? 어? 돼 있는데 왜 소리가 안 나오지? 어? 왜 안 나와? 나 몰라. 뭐야 이거? 우리 지금 무슨 이 무슨 이게 뭐야 이거 방이 뭔데 이거 알고리즘 어떻게 됐어 이거 왜 꼬였어? 아니 지금 이거 봐. 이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지? 여러분들은 뭐 하고 계시는 거지? 아니 여기 봐봐요 님들. 이 사람들 뭐야? 우리는 뭐야? 이 사람들은 뭐고 우리는 뭐야? 에? 아니 제 방송국에 새로 고침을 해보면 스물세 명이 이 방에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 방은 뭐 하는 방이야? <laughs> 응애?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제 방송에 들어와 있죠? 뭐예요 도대체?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알고리즘이 뭐 갖고 있는 거야 이거? 네? 이 세계라고요? <laughs> 자, 녹화 다시 해서 이거 오늘 진짜로 올린다. 오늘 진짜로. 아! 화면 여기로 켜고 있으니까 오비에스로 녹화가 안 되네. 아, 킹받아.